안녕하세요. 승주네 다육입니다. 아, 오늘도 좀 한바탕 깔아놨습니다. 예쁘게 놓을 수가 없네요. 흙이 막 너무 많아서 예쁘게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품은 아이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 전에 지난번에 화분에 심겨진 아이만 보셨잖아요. 이 아이는 레인드랍, 이 아이 나눔에 나갈 아이들인데요. 지난번에 실물을 못 보시고 제가 선물 받아왔던 그 아이를 보셔서 이번에는 이렇게 직접 실물을 보여드립니다. 세월이 엄청 묵었습니다. 어, 고창인수다육님이 엄청 크게 인심 쓰신 것 같아요. 이거 팔면은 꽤 돈이 될 텐데 이렇게 또 선뜻 어, 나눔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아이뿐 아니라 살구 미인금과 함께 나눔이 나갈 예정이니까요. 이번 주 금요일인 이월 칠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실시간 방송으로 추첨 예정이 있습니다. 일곱 시 반부터 추첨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런 정도의 아이들은 어디 가서도 보기 흔치 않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희망을 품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긴 아이도 있고 좀 짧은 아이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다 랜덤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아이가 어떤 분한테 갈지 모르니까 그거는 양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주 금요일인 이월 칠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추첨 방송이 있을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밴드에서 하는 거라 아시겠지만 조건이 밴드 가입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밴드에 가입하셔서 칠일날 하는 추첨 방송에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품은 아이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품을 아이들은 몇 안 됩니다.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 중에 아, 선주문을 받은 아이가 있었죠. 지금 이 아이 철화입니다. 철화. 어, 흙이 <laughs> 너무 많아서 움직일 때마다 흙이 막 이렇게 철화고요. 이렇게 쌩얼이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데요. 생장점이 이 아이도 살짝 뭉개진 거 보니까 이 아이도 철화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쌩얼 세 개에 철화 얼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아이를 딱 보자마자 <laughs> 주문을 하신 분이 계셔서 무조건 데리고 왔는데, 사실 이 아이 제가 욕심 내고 있었거든요. 거기서 보면서. 근데, 어, 먼저, <laughs> 먼저 찜을 해주셔서. 네. 그리고, 어, 이런 경우는 무슨 철화를 만들고자 해서 만든 것이 아니고, 어, 인수다육님이 워낙에 거기에 오랫동안 아이들을 한 십 년 정도를 그냥 방치 상태로 놔두다 보니까 자동으로 변이도 일어나고, 어, 금기도 생기고 이랬다고 합니다. 예, 그 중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제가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금이, 이 아이는 햇빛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라서 금은, 금 표시는 이렇게 줄금 있죠? 칼라로 이렇게 보시, 요, 여기 보니까 여기 좀 정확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금이 선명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전부 금이거든요. 네, 지금 화면에는 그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표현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런데다가 잎장을 보시면 변이가 일어나서 못생겼죠. 잎장이 지금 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아이가 자구를 세 개나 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조그만 애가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네요. 어, 참 신기하네요. 여기 이 아이는 여기서 떨어진 아이인가요? 한번 놔둬봐야겠네, 이 꽃이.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 이 아이가 금기도 있고 변이도, 잎장 변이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상당한 금액을 치르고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여러분들이 몇 번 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저도 처음 품어모으는 아이인데요. 빙산. 네, 빙산이라고 꽤 고가의 아이예요, 이 아이도. 그래서 이 아이, 그 이 정도 클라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아이인데, 이 정도면 지금 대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무슨 샴페인 같이 보이실 수도 있어요. 물 안 든 샴페인. 근데 이 아이는 빙산이라는 아이입니다. 빙산. 그리고 지금 이 아이는 잘 지금 표현이 잘 안 되는데요. 이 아이도 금이 있습니다. 어, 어, 빛이 지금 없다 보니까 이 아이는 지금 적심한 아이인데 뿌리가 나오기 전에 지금 자구가 먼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구가 <laughs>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이 아이도 한번 제가 잘 키워봐야겠습니다. 아이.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제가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렇게 아, 볼 때마다 정말 탐스럽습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음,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가 아이고, 이렇게 자구가 세 아이, 세 개를 달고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를 제가 지금 좀 이제 <laughs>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요. 근데 이 아이 이름은 워터릴리예요. 워터릴리. 어, 어, 제가 애지중지 데리고 왔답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어, 가격을 좀 치르고 데리고 왔어요. 아주 거하게. <laughs> 그렇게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이 아이는 아마 제가 그날 영상 속에서 보여드렸던 아이인데요. 태양금이에요. 입장이, 어, 잎꽂이 하려고 이렇게 놔뒀길래 제가 하나 얻어왔습니다. 태양금. 제가 그날 생김이 꼭 흑법사 같이 생겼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아이는 햇빛을 봐도 그렇게, 어, 진하게 변하는 아이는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끝에만 살짝 거뭇거뭇하게 손톱 마냥 그렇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이 아이는 제가 얻어왔습니다. 이 아이 얻어왔고요. 얘는 <laughs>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모양새는 페페같이 생겼죠? 예, 얘는 홍페페인데 홍페페 금이랍니다. 그래서 요 자구인데요. 아니, 적심을 요렇게 해놨는데요. 어, 요 아이 하나 얻어왔는데, 어, 너무 말랐어요. 너무 말라서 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죽지는 않았습니다. 이 아이가 굉장히 물을 한 사나 일주일 정도는 좀 담궈놔야 빳빳해지는 아이인데 지금 뿌리가 없고 해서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제가 품은 아이는 일단 뭐 요 정도, 요 정도고요. 그리고 좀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 택배 보내려고 포장은 다 해놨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서 어, 여기에서 보내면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창고나 차에서, 차량에서 하루 정도를 묵게 되거든요. 밤을. 그럼 밤의 기온이 저희가 지금 떨어지잖아요. 근데 지금 이번 주는 금요일까지 기온이 엄청 떨어져요. 밤 기온이. 그래서 냉해를 입을까봐, 지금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창은 전부 이게 물이에요. 물이다 보니까 기온이 떨어지면 얘들이 얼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잠시 동안은 괜찮을지 몰라도 밤새도록 밖에서 방치되고 있는 상황은 아무래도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들어서 지금 안 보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줄은 제가 알고는 있지만 아이들 보호 차원에서는 어, 금요일까지 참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토요일날 보내게 되면은 일요일날 묵고 월요일날 도착하게 되는데, 하, 어찌 해야 할지. 또 월요일날 보내면 또 화요일날 받게 되니까 또 하루가 또 길어질 거고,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받고 싶어 하실 텐데 지금 냉이가 걱정이 돼서 어, 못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실방 계획도 있었는데요. 어, 목이, 목 상태가 딱히 좋지는 않네요. 그리고, 어, 내일은 여러분들이, 어, 다육을 이제 준비하셨으면 또 화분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화분을 보러 이천을 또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께 좋은 아이를 저렴하게, 아, 구해 드릴 수 있었으면 하고, 어, 공장을 한번 뚫어보러 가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아, 잘 돼서 여러분들께 화분을, 어, 좀 될 수 있으면 저렴하게 공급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저렴한 것이 아니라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laughs> 그렇게 아시고요. 빨리 받고 싶으시겠지만 조금 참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받쳐주질 않네요. <laughs> 목 상태가 딱히 좋지 않으니까 <laughs> 말하는 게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승주네 다육이었습니다.